안녕하세요. 트로트 스타들의 소식을 함께하고 있는 효정티비입니다. 어제 이월 일일 토요일에 방송이 되었던 살림남은 재밌게 보셨습니까? 어제 방송에서는요, 우리 백지영 씨가 자리를 비웠는데요. 스페셜 엠씨로 베이비복스 윤은혜 씨가 오랜만에 출연을 해서 우리 박서진 가수님은요, 진짜 연예인 같다고 하면서 본인은 커피 프린스 일 호점 드라마도 봤고 케이비에스 가요대제전에서 화제가 됐다면서 또 윤은혜를 신비롭게 바라도 보는 장면이 있었죠. 또 우리 오프닝 무대로 우리 박서진 가수님은 장구의 신답게 장구 퍼포먼스와 함께 구구팔팔 일이삼사를 열창을 했는데요. 무대를 본 우리 윤은혜 씨는 왜 장구의 신이라고 하는지 제가 낯을 좀 가리는데 저도 모르게 들썩이고 있다면서 진짜 멋있다는 또 반응을 보이기도 했습니다. 우리 박서진 가수님은 선곡을 참 잘하는 것 같아요. 그죠? 경연에서도 그렇고요. 이게 살림남에서도 참 선곡을 잘하는 것 같습니다. 어제 방송에서는 좀 아쉽게 우리 가수님의 가족 일상은 방송이 되지를 않았는데요. 또 윤은혜 씨가 박서진 연예대상 신인상 수상한 얘기를 꺼냈는데요. 우리 윤은혜 씨는 서진 씨 신인상 받은 거 축하드린다고 하자 우리 박서진 님이 좋아서 어쩔 줄 모르는 표정이 또 너무 좋았고 재밌었습니다. 은지원 씨는 그럼 신인상을 받고 회식을 쌌는지 물어봤는데요. 박서진은 당연히 회식을 쌌다면서 심지어 일시불로 결제했다고 당당하게 얘기를 하면서 많은 웃음을 줬습니다. 박서진 가수님이 지난해 살림남으로 예능에서 신인상 받는 게 목표이자 꿈이었죠. 지금 생각해도 가슴 뭉클하고 너무 행복한 순간이었습니다. 우리 원지원은요, 당시 일정으로 회식에 나는 참석하지 못했다며 저한테 다시 쏘라고 하니까 우리 박서진님은요, 연말까지 기다리셔야 한다고 말해서 웃음을 줬습니다.
일시불로 결제했어요?
우리 박서진 가수님은 이제 예능감이 날로 재밌어지고요. 또 여유있고 말도 더 잘해지는 것 같습니다. 박서진 가수님은 돈도 함부로 쓰지 않고 알뜰하지만 꼭 써야 할 때는 또 쓰고 부모님과 가족들에게는 무한 사랑을 베푸는 우리 가수님을 사랑하고 응원하지 않을 수가 없겠죠. 살림남에서도 멋진 모습 응원하며 또 현역가왕 투에서도 꼭 우승하시길 응원합니다. 영상 끝까지 시청해 주셔서 감사합니다. 구독, 좋아요 부탁드리고요. 더 좋은 영상으로 또 찾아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